안녕하세요. 세종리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종시 도담동 말발굽지에 나온 최저가 급매택지를 보러 갑니다. 비알티 정류장에서 가깝고 세종 충남대 병원도 방축천만 건너면 바로 이용 가능한 위치고요. 오늘 택지는 도담동 말발굽지에서는 가장 저렴한 약 구십칠 평 칠억 오천에 나왔고요. 꼭 하신다면 적극 조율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 오른쪽 택지고요. T자형 도로에도 잘 접해 있는 개방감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물의 경계고요. 주택 쪽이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시세는 반원 호상에 이 택지들이 가장 비싸게 나오고 있고요. 선호도도 가장 높긴 합니다. 오늘 물건이고요. 단지 내 초입에 위치하고 있지만 대중교통, 상가, 학교, 관공서 이용이 편리한 장점이 있는 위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인프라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고요. 양지 유치원, 초등학교 바로 붙어 있고요. 세종 충남대 병원, 그 다음에 비알티 도로, 산책이나 자전거 타기를 즐기시는 분들은 가까이에 있는 이 방축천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매물 뒤로 약 사만 구천 평의 기쁨뜰공원 일부인 주민체육공원에 접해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본 말발굽 택지고요. 요 아파트 바로 뒤에 명문 학교인 도담 중고등학교가 있고요. 요 아파트 앞에 도담동 복컴하고 싱싱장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알티 도로변에 도담동 먹자골목도 있어서 살기에 아주 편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세종 충남대 병원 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아래로 가면은 정부청사가 차로 오 분이면 도착 가능하고요. 위쪽은 해밀동 아파트 단지하고 단독주택지 타운하우스가 되겠고요. 앞에 보이는 산이 원수산이고요. 작년에 둘레길이 만들어졌습니다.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으면 걸을 수 있고요. 데크가 평탄하게 조성을 해놔서 아주 편안하게 산책하기 좋은 곳이라고 추천드립니다. 보신 대로 생활 인프라가 다 갖춰진 시세 최고단지입니다. 거래 건수는 많지 않지만 기존 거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담동 사백이십육 번지 이십 년 십일월 구십이 평 팔억 삼천에 매매됐고요. 두 번째는 도담동 오백육십일 번지 이십일 년 일월 백십육 평 구억 사천에 매매가 됐습니다.
세 번째는 도담동 오백삼 번지 이십일 년 오월에 백 평 십억에 매매가 됐고요. 네 번째는 도담동 사백칠십 번지 이십삼 년 유월에 백 평 십억에 매매가 됐습니다. 오늘 매물은요, 약 구십칠 평에 칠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말발굽지 최저가고요. 특히 꼭 하실 분들이라면 적극 조율이 가능해서 칠억 초반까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급급매 매물로 빠른 거래가 예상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지는 세종시 도담동 디원 블록 사백구십육 번지고요. 면적은 삼백십구 점 구 제곱미터 구십육 점 칠칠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이고요. 상가주택은 안됩니다. 그리고 건축기한도 따로 없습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은 사십에 팔십 퍼센트, 중개 대상물 종류는 나대지고요. 거래 형태는 매매, 도로 상태는 양호합니다. 개별 공시가는 평당 삼백육십삼만 원이고요. 특징은 주거 인프라가 완벽한 입지고 도담동 최저가 택지라는 거 하고요. 넓은 공원이 접해 있습니다. 매매가는 칠억 오천만 원이고요. 평당 칠백칠십오만 원, 도담동 최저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